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귀한 성도들, 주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환경과 형편과 처지가 어떠할지라도 하나님 정말 두 다리를 땅에 굳건히 디디고 서서 위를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도움이 사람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실 때 날마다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더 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중심을 다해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성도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의 건물이고 해서 건물 옥상에 무슨 십자가를 세울 수 있거나 또 이렇게 할 수가 없고, 또 이 건물 전체에 회사가 한 6, 7개 이상 있어요. 그래서 같이 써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십자가를 밖에 만들 수는 없고 창틀을 이용해서 밖에 창이 있으니까 창틀에 빛이 조금 들어오는 공간을 활용을 해서 십자가 그냥 형상 모양만 내놓은 것이죠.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divine, oh, night, oh, night divine, truly taught us to love.
십자가에서 당신 목숨을 전부 드릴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까닭은 우리가 정말 죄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고, 아니 심지어 에고, 셀프, 자기 자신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는 궁극적인 그 구원을 위해서라면은 우리가 나로부터 해방된 사람들은 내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공동체를 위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그런 기도와 그런 삶이 되겠죠. 그게 저는 좋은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정말 신앙이라는 것은 이렇게 소유로부터 자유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말이 그렇지 그게 쉽겠습니까? 그래서 우선 저희들은 교회 건물이라든지 교회가 어떤 재산을 소유한다든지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무상으로 이렇게 <laughs> 빌려주는 그런 공간을 우연히 이렇게 얻게 되었고, 그리고 이 공간을 이렇게 치우고 또 의자 걷고 의자 펴는 게 번거롭지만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소유한 게 없다는 걸 확인하는 것, 또 앞으로도 소유하지 않겠다는 어떤 결정, 그런 의지를 매주마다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런 공간을 통해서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늘 예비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부족하지 않게 한다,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하는 그런 귀한 예배 장소이기도 해요. 하나님, 우리 입술에 쓴물과 단물을 겸하여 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감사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로 우리 일생 전체를 제물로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제물 되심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의 길 끝에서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날마다 내 욕망을 벗어버리고 십자가 지고 주님 따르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오늘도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주님의 표적을 보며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어떤 부족함도 넉넉함과 풍성함과 충만함으로 채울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이제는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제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